안녕하세요 여러분, 쌈밥입니다. 아, 이번에 다이맥스 드디어 나왔죠. 해보니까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오늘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는 파워 스폿인데요. 파워 스폿은 빨간색으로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다이맥스, 그러니까 맥스 배틀이 떠 있긴 한데 여러분은 안 떠 있으실 수도 있어요. 일단 파워 스폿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변에 있는 포켓몬이나 레이드를 확인할 수 있는 이 탭에 파워 스폿이 추가가 됐는데, 파워 스폿 바로 아래에 가지고 있는 엠피, 저게 이제 맥스 파티클의 줄임말인데 맥스 파티클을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가 떠 있어요. 기본적으로 파워 스폿을 방문을 하게 되면 백을 얻게 돼요. 만약에 새로 처음 들린 곳이면 백에 플러스 이십이 붙어서 백이십이 들어옵니다. 원래 우리가 방문했었던 스폿인데 사라졌다가 다시 등장을 해서 방문을 하면 그때도 백이십을 줘요. 파워 스폿이 유지기간이 짧거든요. 그래서 계속 로테이션처럼 여기저기 많이 생기는데 간혹 가다가 생겼던 데가 또 생길 때도 있어요. 그때 방문하면 백이십을 준다는 거예요. 이 맥스 파티클 같은 경우 하루에 모을 수 있는 게 팔백까지예요. 팔백을 넘어가면 더 이상 안 들어오는데, 보통 파워 스폿에 방문을 하면 아까 백을 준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안 들렸던 곳에 들려서 백이십을 얻는다라고 하면 여섯 번 방문을 하면 칠백이십 맥스 파티클을 모으게 돼요. 칠백이십까지 모은 다음에 한 번 더 다른 곳에 들리면 팔백이 넘어가기 때문에 더 이상 안 들어오기 때문에 이 옆에 보시면 이 킬로미터 걷는다가 있는데 전 이미 완료가 되어 있어요. 이 킬로미터를 걸으면 삼백 파티클을 얻을 수 있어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파워 스폿을 여섯 곳을 들려서 칠백이십을 얻게 되면 이 이 킬로미터 걸은 걸로 삼백을 추가로 얻어서 하루에 천이십까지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드리는 보너스, 지금 맥스 파티클을 이백오십 얻을 수 있는 코드가 나왔거든요. 포켓몬고 웹스토어에 들어가서 여러분의 포고 계정으로 로그인한 다음에 코드 사용을 눌러서 이 코드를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포켓몬고 웹스토어 링크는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근데 이거 코드 언제까지 사용 가능한지 기간이 안 나와 있어요. <laughs> 오늘 천 이상 맥스 파티클을 모은 다음에 이 코드를 입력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내용인데요. 맥스 파티클을 천까지 모으시면 일 회 한정으로 윌로우 박사님이 다이맥스 우르르 한 마리를 줘요. 그 다음에는 스페셜 리서치, 이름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거대한 포켓몬의 수수께끼인가 뭐 그런 게 있어요. 그 일 단계를 완료하면 다이맥스 우르르, 이 단계를 완료하면 다이맥스 탐리스를 얻으실 수 있어요. 어떤 방식으로든 여러분이 다이맥스 포켓몬을 한 마리라도 얻게 되면 이 파워 스폿에 맥스 배틀이 뜨게 돼요. 이 맥스 배틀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뭐 가끔 버그가 있으면 시간을 좀 초과하는 경우도 있겠죠. 맥스 배틀은 그래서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떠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일찍 게임을 키셔도 진행하실 수 있고, 좀 퇴근이 늦거나 학원 갔다가 늦게 끝나도 밤 아홉 시 전에만 주변에 파워스폿 찾아서 진행을 해보실 수 있는데, 저 맥스 배틀을 참여하려면 맥스 파티클이 이백오십이 필요해요. 하루에 천 넘게 모으면 네 번까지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 과금을 할 필요가 지금까지는 딱히 없어 보여요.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배틀을 즐길 수가 있고요. 포켓몬 검색창에 보면 다이맥스랑 거다이맥스가 생겼는데 거다이는 아직은 안 나왔어요. 다이맥스를 눌러보면 이렇게 다이맥스 한 포켓몬들이 나오는데 아쉽게도 기존에 가지고 있던 포켓몬들은 다이맥스가 안 되고요. 맥스배틀 혹은 아까 말씀드린 방법으로 얻은 애들만 다이맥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다이맥스라는 표시를 눌러보게 되면 배우고 있는 기술들이 나와요. 다이번, 다이월, 다이리커버리 이렇게 세 가지 기술을 배울 수 있는데 현재 다이번만 가지고 있어요. 나머지 기술을 누르면 조건들이 나옵니다. 이 기술을 배우려면 맥스 파티클이랑 해당 포켓몬의 사탕을 어느 정도 지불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배운 기술은 레벨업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미 배운 원하는 기술 누르면 이렇게 레벨업을 할 수 있는데 이것도 맥스 파티클이 필요해요. 스페셜 리서치에 맥스 기술 레벨업이랑 맥스 기술 해제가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어제 하나 잘못 알았는데 파일이 기본 공격이 불꽃 세례인데 기술 머신 노멀을 써서 불꽃 세례를 노멀 타입으로 바꿔주면 맥스 기술이 노멀 타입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 포켓몬이 가지고 있는 기본 공격에 따라서 맥스 기술이 변하는 거죠. 이 맥스 기술 포켓몬은 어디다 쓰냐 궁금하실 텐데 맥스 배틀에서 쓸 수 있어요. 맥스 배틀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포켓몬들은 사용이 안 되고요. 무조건 다이맥스 가능한 포켓몬만 세 마리 넣어서 배틀하실 수 있어요. 일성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쉽습니다. 공격을 하다 보면 위에 이제 게이지가 차게 되는데 다 차면 내가 가지고 있는 세 마리 포켓몬 중에 한 마리를 다이맥스 시킬 수 있고 다이맥스 기술을 세 번까지 쓸 수 있어요. 다이맥스 공격만 세 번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 플러스 버튼이 있을 때는 뭐가 크게 다른 게 있나? 아, 마지막에 쫙 올라가는구나. 맥스 배틀은 최대 네 명까지 참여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맥스 배틀이 끝나고 나면 포켓몬 한 마리 올릴 수 있는데 파워스폿에 배치한 포켓몬은 이렇게 파워스폿 표시가 떠 있습니다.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다고 하는데 무슨 보상을 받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근데 보시면 대전이 생각보다 높거든요. 올려만 놓으면 그곳에서 배틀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정작 제가 무슨 도움을 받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이맥스에서도 색이 다른 게 나오냐는 질문도 있는데 다이맥스에서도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게 나옵니다. 그리고 다이맥스 포켓몬 진화 가능합니다. 진화를 하고 나서도 다이맥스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리자몽 있죠. 맥스 배틀이 약간 레이드랑 비슷해요. 맥스 배틀에서 이기면 해당 포켓몬을 잡을 기회를 주고요. 그 포켓몬의 레벨은 이십이고 개체값은 공방체 최소 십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레이드랑 살짝씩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소위 말하는 패스를 던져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어요. 체육관까지 직접 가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살짝 거리가 떨어져 있을 때 던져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는데 파워스폿은 그게 안 됩니다. 직접 가셔야 되고 내 포켓몬 주변에 물결이 치죠. 닿을 수 있는 포켓스톱 범위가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건데 이 물결 안에 파워스폿이 닿으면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맥스배틀 포켓몬은 기술을 여러 가지 쓰기도 합니다. 차징 기술을 뭐 예를 들어서 이상해씨 같은 경우 오물폭탄을 썼다가 파워휘프를 쓰기도 하더라고요. 한 가지 차징 기술만 쓰지 않는다, 보스는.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맥스배틀도 당연히 상성 게임이기 때문에 상성에 맞게 타입을 준비하시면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어요. 현재 맥스배틀 포켓몬이 종류가 많지는 않은데 앞으로 차차 풀어질 예정이고요. 다음번에 풀리는 게 이제 메탕이거든요. 메탕은 삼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일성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올라갈 테니까 네, 메탕한테 강한 타입 준비하셔서 진행해보시면 좋겠죠. 물론 혼자 하지 말고 친구들과 함께 진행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맥스배틀을 끝내고 나면 맥스배틀 포켓몬도 잡을 수 있지만 해당 포켓몬의 엑스라지 사탕이나 이상한 사탕 엑스라지 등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 있고 경험치도 만씩 들어오더라고요. 일성치고 만이면 굉장히 높죠. 오성 레이드랑 동급 경험치를 주는데 어쨌든 이래저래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제가 아는 한도로 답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이제 다이맥스하러 나가봐야 되거든요. 네, 다음에 봐요. 안녕. 급 마무리 빨리 하러 가야 돼요.
까꿍.